안녕하세요, 크리도입니다. 이번에 새로운 콘텐츠를 하기로 했는데요. 콘텐츠 제목은 클립으로 집사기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여러분 혹시 유튜브 콘텐츠 중에서 클립으로 집을 산 사람의 이야기를 아시나요? 신비한 TV 서프라이즈에서도 다뤘는데요. 빨간 클립 하나를 가지고 물물 교환을 해가지고 그걸 토대로 집을 산 사람이 있습니다. 실존하는 이야기인데 그걸 보면서 궁금하더라고요. 물물 교환을 해서 집을 사다니 대단하다. 그러면 나도 한번 해볼까. 뭔가 그런 생각으로 만들어진 콘텐츠입니다. 그렇긴 한데 이게 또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지금은 4화까지 제작할 생각을 하고 있고, 4화 이후에 계속 할지 안 할지는 그때 가서 결정할 생각입니다. 저는 레드 클립, 빨간 클립으로 시작할 건 아니고요. 어떤 걸 할까 하다가 우리 집에 책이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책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책은 원싱이라는 책입니다. 한 몇 개월 전에 굉장히 유행했던 책이고, 물론 지금도 유행하고 있지만 뭔가 인생에서 너무 우리가 복잡하게 골라야 될 게 많잖아요. 그럴 때 그렇게 복잡한 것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서 나아가야 하는가, 그런 어떤 고민에 대한 깔끔한 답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을 한번 물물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. 클립으로 집사기 콘텐츠는 오직 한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물물 교환만 한다입니다. 그래서 이 물물 교환을 하기 위해서 제가 다양한 홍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를 영상으로 찍고, 또는 실제로 물물 교환을 하게 되면 그 물물 교환 한 인증샷 같은 거를 이제 영상에 보여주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. 아마 요즘 제 유튜브 채널이 그렇게 인기가 없어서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저의 홍보 기술을 <laughs> 한번 이용해서 정말 열심히 한번 홍보를 해서 진짜로 물물 교환이 이루어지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까지 이 물물 교환이 안 되면 다음 주에는 제가 열심히 홍보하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요즘 유튜브가 망해서 <laughs> 원래도 망했지만 유튜브가 망해서 이 망한 유튜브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생각이니까 기존에 보셨던 분들도 관심 좀 가져주시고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좀 잘 부탁드려요.